오늘은 간월재입니다. 밤사이에 눈이 와서 왔는데요. 지금 간월재에 구름에 가려 있죠. 오늘은 아마 올라가면 그림은 예쁠 텐데요. 비행은 별로 안 좋아요. 바람이 약하고 운고도 낮고, 그래서 내일 한번 더 올 생각이에요. 오늘은 예띠를 갖고 올라왔고요. 가능하면 간월재에서 이렇게 해서 올라갈 것 같지 않으면 신불산 올라가서 이렇게 갈 겁니다. 예보상 내일은 바람이 적당해요. 내일은 아마 비행은 재미있는데 그림은 오늘보다 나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오기는 왔는데 비행은 재미없을 것 같고, 내일은 비행은 재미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눈은 하루 사이에 많이 녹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바로 앞이면 임도인데요. 여기서부터 눈이 보이네요. 예. 저 밑에는 눈이 없어요. 한 20m 밑에는 눈이 없고, 예. 여기서부터 눈이 보이네요. 예, 바로 저 위에가 임도입니다. 방금 전 하산하던 분한테 물어보니까는요, 간월재 바람 안 분답니다. 지금 간월재가 보일랑말랑 보일랑말랑 하는데요. 운고는 지금 간월재 높이 정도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운고가 더 높아지면 신불산 올라가면 좋은데요. 신불산까지 운고가 높아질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한 3, 4분 뒤에면 이륙장 도착하는데요. 750부터 안개에 갇혔다가 한 1분 전부터 하늘이 열렸습니다. 우와, 미안바위 보이네요. 저 위에 가이산 조금 보이고, 이거 구름이 올라가면 신불산 올라가면 되는데요. 구름이 안 올라가면 신불산 올라가도 의미가 없죠. 간월재 빨리 가서, 원래는 신불산 올라갈라 그랬는지 올라갈라 했는데, 올라갈까 말까 잠시 고민을 해야 되겠어요. 신불산까지 운고가 높아지면 신불산에 올라가는 게 정말 멋진데요. 이게 어중간하게 올라가다가 탁 멈춰버리면 신불산 올라가서 이륙을 못 하거든요. 잠시 고민을 해봐야 되겠어요. 아직 간월재는 안 보이네요. 바로 앞에 여기가 간월재인데, 신불산 방향은 조금 더 운고가 높고 간월재 쪽이 더 낫네요. 한 2, 3분이면 간월재 도착하는데 간월재가 안 보여요. 간월산은 보이네요. 이거 바람이 없어요. 그래서 예보상으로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낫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제 예보는 오늘 간월재가 그래도 비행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예보였는데요. 아침에 더 약하게 바뀌었어요. 내일 예보도 좀 더 약하게 바뀌었고요. 사실 내일 예보도 내일 가봐야 알긴 해요. 현재로는 내일 예보는 괜찮아요. 오늘은 운고도 낮고 바람도 좀 약해요. 그래서 이륙을 하더라도 바로 내려가지 싶어요. 그렇게 하려면 운고가 조금만 높으면 신불산 올라가서 이륙하면 좀 낫죠. 신불산에서 간월재까지 요 사면이 설경이 아주 예뻐요. 또 간월재에서 간월산 쪽도 설경이 예뻐요.
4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1시간 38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2.8km, 평균 속도 2.4km, 현재 고도 901m입니다.
간월재 보이네요. 이제 다 왔어요. 예, 좀 전에 신불산에서 내려왔다는 분한테 신불산 상황을 물어보니까요, 신불산도 여기랑 똑같고 바람이 여기보다 더 약하답니다. 신불산은 바람 약하면 이륙 안 되거든요. 오, 저 앞에 보이네요. 그래서 그냥 저쪽을 타고 내려가야 되겠어요. 비행은 내일 다시 와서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예. 아, 밖에 좀 전에 또 안 보이다가 다시 보이네요. 예. 지금 예때라 가지고 앞에 걸릴까 싶어서 지금 못 나가고 있어요. 현재 시간은 1시 24분, 캐노피 편지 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다행히 앞에는 희미하게 비는 것 같은데요.
바람이 약해요. 예보상으로 이렇게 약한 예보는 아닌데 운고도 예보다는 한 200m 정도 위에까지 올라가는 예보고, 바람 세기도 이거보다 한 3배 정도 더 세야 되는데요. 지금 바람이 거의 무풍이에요. 가끔 한 초속 한 3, 4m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초속이지. 가끔 시속 한 3, 4km 이렇게 바람 부는데요. 예보상으로는 여기서 바람 세기가 10몇 킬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근데 지금 예보보다 바람이 많이 약합니다. 운고도 예보보다 한 200m 낮고요. 지금 시야가 조금 더 좋아졌어요. 좀 더 나빠졌다가 바람이 약하게라도 들어오면 이제 나가야 되겠어요. 계속 기다리면 시야가 점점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이륙이 실패를 하더라도 다음에 바람 살짝 불면 도전해야 되겠어요. 지금 보통은 오른쪽에서 나가는데요. 지금 바람이 약해서 앞에 걸릴까 싶어서 약간 열로 나갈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더 걸릴 확률이 낮거든요. 이륙 될까? 예, 여기서부터 보이네요.
아이고야, 이건 뭐야. <laughs> 이야, 씨. 저기가 간월재죠? 아이고, 씨. 저쪽으로 오면 조금 더 비행했을라나? 아이고, 내일 다시 와야 되겠어요. 오늘은 비행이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재미없네요. 아휴, 신불산 올라가기를 잘했네요. 신불산 올라갔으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륙도 못했지 싶어요. 원래 신불산 올라가려고 예띠를 가지고 왔는데 바람이 신불산은 바람이 약하면 이륙이 안 돼요. 아휴, 여기가 신불산인데 딱 저기가 신불산이네. <laughs> 아야, 으야.
아이고. 고도 까지는 게 거의 완전히 KTX급이네요. 눈이 한 700 위로 왔어요. 700 위로. 오늘 예보보다 운고는 한 200m 낮고 바람은 예보보다 많이 약합니다. 원래 예보도 약한데 거의 무풍 비슷해요. 비행 끝.